영어 문장을 쉽게 만들고 싶다면 먼저 팔품사에 대해 알아야 돼요. 팔품사에 대한 명확한 정리, 오늘 이 쇼츠로 종결입니다. 품사라는 건 단어를 역할에 따라 나눈 걸 말해요. 여덟 가지 모두 끝이 무슨 무슨 사로 끝나서 팔품사입니다. 첫 번째, 명사. 명사는 모든 것들의 이름이에요. Apple, cat, desk 이런 물건뿐만 아니라 사람, 장소, 그런 것들의 이름도 명사라고 합니다. 두 번째, 대명사. 방금 나왔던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걸 대명사라고 해요. I, you, he, she처럼요. 세 번째는 동사입니다. Run, eat, play 와 같은 움직임을 나타내는 모든 걸 동사라고 해요. 네 번째, 형용사. 명사를 꾸며주는 걸 형용사라고 하는데 꾸며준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명사의 성질이나 상태, 크기 같은 걸 설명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I have a cat. 나는 고양이를 가지고 있다. 잖아요. 여기에 귀여운 이라는 형용사가 붙으면 I have a cute cat 이 되죠. 고양이가 어떤지 더 자세해졌어요. 이런 걸 형용사라고 합니다. 다섯 번째, 부사. 부사는 동사, 형용사, 다른 부사 혹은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말이에요. 문장을 더 풍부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려면 부사를 써야 됩니다. 여섯 번째, 전치사. 전치사는 in, on, under처럼 위치나 방향을 나타내는 품사예요. 일곱 번째, 접속사. And, but처럼 단어와 문장을 연결하는 걸 접속사라고 합니다. 마지막 감탄사. 놀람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건데요. 대표적으로 wow, oops 이런 게 있죠. 품사는 문장의 기본적인 뼈대예요. 단순히 암기하는 것보단 이해하고 실제 문장에서 접해보는 게 중요하답니다. 특정한 품사가 헷갈리면 댓글을 주세요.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